안녕하세요. 이번 연도에 일과영성 프로그램을 더 많은 가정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되었다고 들어서 참 기쁜 마음입니다. 저는 이 년 전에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였는데요. 그때 이제 들었던 말씀 중에 지금까지도 기억에 남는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는 제가 어떤 선택을 할 때 그 방향성을 제시해 주었던 귀한 강의였어요. 그 당시에 이제 둘째를 임신하고 그동안 병행해왔던 일을 잠시 쉬어가야 하나 좀 고민을 해야, 해야 했던 시기였는데 이, 어, 강의를 들으면서 조금 더 쉽게 또 마음 편하게 결단을 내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때 강사님이 이제 해주셨던 말씀이 뭐였냐면, 우리가 직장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해서 나아가기보다는 내가 아니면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선택해서 나아갈 때 그 일을 통해서 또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. 어, 또 이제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말씀은, 저는 일하면은 직장이란 단어를 가장 먼저 떠올렸는데요. 일에 대한 개념을 넓혀주었던 강의였어요. 음, 저희가 평소에 이제 주고받는 작은 문자 하나도 그 문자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던 귀한 강의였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이 강의에 참여하셔서 또, 어, 우리가 그동안 나눴던 가정이나 아이에 대한 이야기에서 또 넘어가서 일에 대한 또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또 서로 중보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또, 어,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별력과 지혜를 또 얻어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희화를 하면서 좀 좋았던 부분은 그 일이란 것이 거의 인생에서 음, 많은 부분, 많은 시간들을 차지하는 그 영역인데, 그 일이란 주제를 가지고 좀 더 깊이 있게 어, 다른 분들과 이렇게 여러 가지 서로 의견도 주고받으면서 어, 어떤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지 저렇게 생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많은 토론, 뭐 나눔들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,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아, 다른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구나라는 어, 그런 차이점도 좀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그 일과 영성이란 주제로 이제 일이란 그 개념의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그 일을 하면서 이제 겪게 되는 뭐 여러 가지 관계성의 문제라든가 어, 여러 가지 가치관의 문제에 대해서도 어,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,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일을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어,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어서 음, 좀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참여하게 되는데 그때 나눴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때 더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과 또 함께 나누고 또 고민해 볼 수 있는 어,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네, 참여하고 싶습니다.